잖아. 시간이 가기나 가나? 아까 어두워, 야, 살짝 어두워진 것 같은데 완전 밤이 된 것 같진 않았거든? 순식간에 사냥 게임으로 전락하고 말았어. <laughs> 아니, 야, 발에는 어떻게 생긴 거야? 아, 다 비슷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씨. 얘들아, 쟤들 왜 이렇게 많, 오, 쟤, 아, 쟤, 얘는 삼바 같은데? 아, 삼바하고 발이라고 완전, 뭐, 나는 뿔로 이렇게 할 줄 알았더만 그것도 아니고, 씨. 야, 이거 어떡하냐. 어떻게 구분을 할 수가 없다. 일단, 발에 잡힐 때까지 그냥 비슷한 거 다 잡아볼까? 어? 쟤인가? 빌어먹을 진짜. 삼바 같은데, 삼바야. 뿔 있는 거 보니까 삼바야. 뿔이 없어도 삼바야, 근데. 발이 희귀동물인가? 어, 저건가 보다. 저건가, 저거다, 저거다. 저건 거 같다. 저건 거 같다. 맨 왼쪽에 있는 거. 맨 왼쪽에. 어, 맨 왼쪽 어디 갔어? 아니, 너 뭐야, 또 벌크로 소리. 너 가, 임마. 야. 야, 무슨, 야. 너 뭐야, 임마.
빨리 죽이려고 총을 쐈는데 총알을 다발로 맞아 죽는데? 어, 정가? 야, 너니? 오! 어, 뭐야, 뭐야, 야, 죽은 거 아니었어? 나 죽었는 줄 알고 빨리 가려고 A 버튼 겁나 누르고 있었는데 뭔가 화면이 움직여가지고 보니까 점프 겁나게 하고 있어요. 나 집에 갈 거야, 이제. 한 번만 더 실패하면 집에 간다. 한 번만 더 실패해봐라. 삐져서 집에 갈 거야. 아, 빌어먹을 발알. 많이 바라지도 않아요. 아, 죄송합니다. 넌 뭐야? 네가 바라니? 돼지같이 생겼는데? 멀레맥이잖아. 멀레맥 코만 보면 코가 코끼리 같은 이상한 돼지하고 코끼리하고 합쳐놓은 것 같은 게 멀레맥인데. 이쪽인가? 제발 단 한 마리. 닭소리가 들리고 앉았네. 단 한 마리. 아, 단 한 마리의 발해를 찾아서. 어? 뭔가 소리가 들려. 뭔가 지금까지 듣지 못했던 소리가. 야, 전투하지 마라. 에? 여기 또 도망간다. 아, 오소리, 아이, 아유! 오소리 달려오고 있진 않지? 아우, 나 미치겠네. 어디야? 아이씨. 야, 독수리 정말 크다, 근데. 얘 진짜로 이만하려나, 독수리가?
독수리가 주요 적이야, 주적이야, 얘네들한테. 어? 젠장. 오소리 아니야. 쟤는 삼바야, 삼바. 딱 봐도 삼바야. 3m? 아니, 정말 크네, 독수리. 일단 동물원에 있는 거 슬쩍 예전에 봤던 기억이 있긴 한데, 그냥 슬쩍 봐서 정확하게 뭐 크기가 얼마나 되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다. 어, 쟤인가? 쟤인 것 같아. 그지? 얘 귀 짧은 애들밖에 없지? 키 큰 애 없지? 드디어 찾은 것 같다. 아니, 너무 멀다, 근데. 너무 멀다. 쩌을 보인다, 애들이. 아, 너무 먼데, 그래도? 아, 이 되겠다. 얘겠지? 맞을 거야. 진짜. 안 해, 안 해. 나 집에 갈래. 아, 나 씨. 없어, 없어, 없어. 돈이고 뭐고. 자, 탄약 충전하고. 아까 무기 중에서 내가 이걸 하나 샀었지. 자, 이러면은 웬만한 건 다 보인 거야. 이걸 사고 싶긴 한데 이게 44,000. 괜찮아. 이거 구매하자. 근데 이런 종류를 좋아하지. 중기관총. 중기관총을 이거 대신. 부착물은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탄약이 가득합니다. 무기 업그레이드도 여기서 하는 거 아닌가? 아, 맵도 파네? 특수무기. 부착물. 부착물을 어떻게 달지?
아, 이렇게. 아직 그거 된 게 없구나. 해제된 게 없구나. 그래서 못 다는 거구나. 아닌가? 아, 달 수 있는 게 따로 있네? 이렇게. 아니면 미션을 통해서 예, 되든가. 오케이. 대충 알았어. 자, 이제 가죠. 메인 퀘스트를 하러. L. 스킬. 스킬도 찍어야 되는데, 아, 야, 이건 너무 밝다. 야, 주황색이지만. 이거는 투척용 단검. 약탈. 잠깐만. Takedown 공격하면서 적임목 자동으로 입수. 야, 이거 괜찮은데? 야, 이게 정말 중요하다. 보통 체력. 주사기. 치료 주사기를 만들 수 있는 건가? 하베스터. 코끼리를. <laughs> 야, 이거 Elephant Rider 이거 재밌겠다. 나중에 찍어야겠다. 근데 포인트가 몇 포인트 있다는 게 어디서 나오냐? 일단 주사기. 이제 만들 수 있나? 주사기 만들 수 있나? 주사기는 내가 못 만드나? 나중에 가봐야겠다. 좀 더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아. 그래야지 생길 것 같아. 뭐야. 그래야지 생길 것 같아. 자, 좀 보죠. 무기 좀. 자, 숨참기. 확대는. 아유, 예, 예.
확대. 아, 확대는 없군요. 자, 이거. 자, 재장전을 봐야 돼. 얼마나 긴지. 아유, 괜찮아, 이 정도면. 예, 이 정도면 괜찮아. 내 주요 무기는 어차피 활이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주사기를 아직 못 만드는 건지 아니면 3처럼. 야, 오, 뭐야, 뭐야, 뭐야.
I don't know how I survived that.
뭐 새로운 거 있나? 자식들이 말이야. 왜 임마 내가 임마 활의 로빈후드라고 불리는 사람이야.
Hey, hey, I want to tell you something.
<laughs> 로빈 네로지.
God be praised for sparing my life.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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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Hey, come here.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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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너 총알 부자니? 총알을 마구마구 소모하는데 그 총알 살려고 해도 돈 필요한데. 총알을 막 지금 막 하늘에다 막 쏴 제끼고 앉았네. 안 잡아 임마 니네들 이제 안 속아. <laughs> 바라를 뭐야.